안녕하세요. 메타콩즈 이강민 대표입니다. 오늘은 콩즈TV 두 번째 주제로 저희가 최근에 다양한 협업사들과 파트너십을 맺게 되었는데요. 그 파트너십을 맺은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업체들과 어떤 이유로 좀 파트너십을 맺었는지 좀 간략하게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선 저희 디스코드 채널에 들어오시면 콩즈 파트너라고 쓰여 있는 란이 있어요. 이제 거기에 배너와 어떤 협약을 저희가 어떤 내용으로 협약을 맺었는지 간략하게 써 있으니까 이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그럼 제가 하나씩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면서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우선 오지스 같은 경우는 클레이스왑 이제 서비스 업체죠. 저희가 이제 콩즈 코인을 만드는데 좀 tokenomics라든지 그 금융 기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저희가 서로 좀 윈윈을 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되어서 좀 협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모스랜드 같은 경우는 이제 V모지 기술, 그 얼굴을 움직이는 기술인데요. 이런 부분이 저희 콩즈 나중에 콩즈 아바타 개발할 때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이 부분도 저희가 협약을 맺게 되었고요. 그리고 리비월드 같은 경우는 저희한테 이제 메타버스 토지나 이런 부분을 지원을 해주신다고 했고, 저희가 생각했을 때 메타버스 채널은 다양하게 확보를 해두는 게 저희 콩즈한테도 유리하다고 생각이 되어서 콜라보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팀메가 같은 경우는 되게 팀메가가 다양한 유튜버 분들을 이제 보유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그 인플루언서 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는 좀 유명한 이제 메타포님이라든지 엑스알라이프님, 부자 대통령님, 포코님 등 좀 NFT나 그 메타버스 채널 쪽에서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포진이 되어 있어서 저희를 이제 홍보하는 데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픽셀캣이나 클럽스 아미, 그리고 클레이 다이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샌드박스를 굉장히 많이 보유를 하고 있는데 이 프로젝트들도 샌드박스에 이제 게임을 좀 만들고 함께 진행을 한다고 해서 저희도 이제 샌드박스에 저희 콩즈만 있는 것보다는 다양한 클레이튼 생태계의 캐릭터들이 함께 게임 개발이 들어가면 더 풍성하고 재미있을 것 같아서 같이 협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K3K 같은 경우는 또 이제 팀메가와 저희가 메타버스 플랫폼 공동 진출 및 기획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이 부분도 협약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일렉트로 픽셀 콩즈인데요. 일렉트로 픽셀 콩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아예 처음에 그때 생태계로 아예 좀 크게 받아들이려고 했던 프로젝트인데요. 왜냐하면 프로젝트 로드맵이나 좀 패션 쪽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참신했고, 저희가 나중에 좀 오프라인 쪽 그 굿즈 사업을 할 때도 협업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이 돼서 처음부터 좀 강력한 생태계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다가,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저희가 거버넌스 기능이 나오고 나서 홀더분들의 의사를 좀 여쭤보고 진행하는 게 맞다고 판단이 돼서 우선은 저희가 단순 협약 수준으로 네, 협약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캐포티카인데요. 캐포티카 같은 경우는 좀 국내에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여기에 그 대표님이라든지 그 마케팅 팀이라든지 굉장히 대단하신 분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미팅을 하면서도 저희도 굉장히 좋은 인사이트도 많이 받았고, 그 캐포티카가 가지고 있는 좀 매력 포인트가 좀 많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또 이더리움 프로젝트라서 저희가 혹시나 추후에 이제 이더리움 쪽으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라 생각이 되어서 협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에코버스인데요. 에코버스 같은 경우에는 그 샌드박스 출신 개발자분이 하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이제 보시면 이런 voxel 아바타라든지 이런 아바타 제작에 많은 도움을 주신다고 하셔서 네, 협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들 그 서울 옥션이라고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이제 미술 경매하는 곳 중에서는 가장 유명한 곳인데요. 서울 옥션 블루 XX 블루라고 네, NFT 경매를 하는 업체가 이제 나왔는데요. 그 업체와 저희도 이제 공식 파트너를 해서 추후에 경매를 한다든지 그런 부분에서 혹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네, 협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스페셜 포스인데요. 사실 이 스페셜 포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추후에 맺게 되는 NFT 매니아와 그 인피니티 게임즈 안에 들어가 있는 하나의 IP여서 제가 뒷부분에서 같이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클레이튼 NFT 시장의 근본이죠. 네, 도지 사운드 클럽 운영진과 저희가 대전에서 만났습니다. 그래서 아비터님께서 맛있는 장어도 사주셨고 <laughs> 저희가 이제 클레이튼 시장을 같이 한번 키워보자는 쪽에 좀 서로의 좀 방향성이나 니즈가 굉장히 맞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추후에 설명할 게임 부분에서도 저희 캐릭터가 같이 나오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함께 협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슬라임팜이 있었는데요. 슬라임팜 같은 경우는 이제 P2E 게임으로 그 안에 모든 컨텐츠 이제 콩즈 캐릭터를 사용해 주시기로 해서 저희는 또 콩즈 캐릭터가 널리 알리면 좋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같이 협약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FSN의 자회사인 핸드스튜디오와 어비스 컴퍼니와 저희가 협약을 하게 되었는데요. 여기에서 얘기한 K-팝 연예인이 바로 이제 얼마 전에 발표한 선미님이십니다. 지금도 저희가 선미님 관련한 그 NFT를 그 FSN 측과 계속 이야기하면서 콜라보 NFT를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저희의 첫 오프라인 협력사인데요. 레이지 고메클럽이라고 광화문 쪽에 큰 레스토랑 및 이제 좀 다양한 식당을 이제 보유하고 있는 업체인데, 여기에서 이제 메타콩즈 바나나 막걸리나 메타콩즈 맥주 등을 런칭해 주시고 또 매장 내에 메타콩즈 디지털 액자를 다 전시를 해주신다고 하여서 서로 그 홍보 차원에서 협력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위에서 말씀드렸던 도지사운드 클럽과 픽셀 그라운드 안에서 저희가 게임 캐릭터로서 좀 사용되는데 협의를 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돌아오는 수요일 저희가 minting 예정으로 이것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artwork 기부 프로젝트 제1회인데요. 3D 몽즈 같은 경우 이제 캐릭터가 굉장히 독특하고 귀여워서 저희와 이제 콜라보 캐릭터를 만들어 보면 재밌지 않을까 이런 아이디어로 함께 좀 캐릭터를 만들어 그 몽즈 대표님께서 캐릭터를 만들어 주셨고, 네, 기부 프로젝트 제1회로 저희 3D 몽즈 팀과 함께 콩즈 콜라보 artwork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클레이튼 시장에서 받은 사랑만큼 좀 다시 선한 영향력으로 돌려드리자 하는 의미에서 아트 기부 행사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선미와 콜라보 협업 확정, 아까 그 FSN과 협업한 내용이 있고요. 네, 이 부분은 조금 더 내용이 확정이 되면 또 추가적으로 공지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또 다양한 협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NFT 매니아라고 파트너십을 좀 체결하게 되었어요.
이쪽에서 이제 보유하고 있는 IP 같은 경우는 가수 세븐이라든지 아니면 라바, 태권브이 캐릭터, 그리고 솔비, 그리고 브레이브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용감한 형제들, 뭐 이렇게 좀 다양한 IP를 가지고 계셔서 저희가 함께 지금도 계속 좀 긴밀하게 이야기를 진행을 하면서 함께 콜라보 아트라든지 아니면 콜라보 NFT 발행이라든지 좀 다양한 형태로 협업 방향을 지금 기획하고 있습니다. 네, artwork 기부 프로젝트 제2화인데요. 네, 클레이폭스 팀과도 저희가 콜라보 artwork를 만들어서 요 수익금을 통해 이제 기부도 하고 저희가 그 행사에도 좀 참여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클레이치킨이라는 업체와도 이제 협약을 하게 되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젊은 대학생으로 좀 구성된 팀으로 아예 블록체인 기반의 SNS라든지 게임이라든지 좀 참신한 시도들을 많이 하고 있어서 실험적인 곳에 함께 하는 데 의의를 두고 협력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마지막으로 스푼팀과 파트너십을 체결하게 되었는데요. 스푼팀 같은 경우도 되게 artwork가 참신하다고 생각이 돼서 저희와 artwork를 해서 이 부분도 좀 기부하는 프로젝트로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 이렇게 다 좀 소개를 한번 드려봤는데요. 제가 지금 읽어봐도 굉장히 많네요. 근데 저희의 이제 목적은 첫 번째로 저희가 클레이튼 시장에 나왔을 때 아직 클레이튼 시장 파이가 굉장히 작다고 생각이 됐어요. 이런 다양한 협력이나 콜라보를 통해서 서로가 좀 윈윈할 수 있는 문화가 많이 퍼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실 이런 콜라보를 통해서 저희 콩즈 이름이 정말 많이 알려지고 더욱 좀 영향력을 끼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또 이렇게 콜라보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보시면 굉장히 많은 업체와 했지만 아무 업체와 콜라보를 진행한 건 아니었고요. 진행하는 과정에서 대면 미팅이라든지 아니면 적어도 줌 미팅을 통해서 누가 어떤 로드맵으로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저희도 심사숙고해서 파트너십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저희와 파트너십을 했다고 해서 모두 투자를 하라는 이야기는 아니거든요. 근데 간혹가다 콩즈 묻었다 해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는 그거라기보다는 그냥 다양한 생태계의 여러 프로젝트를 좀 소개시켜 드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투자 같은 경우는 투본선이라고 하죠. 그래서 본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좀 많은 이제 공부를 통해서 좀 서치도 해보고 그러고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좀 짧게 또 콩즈TV 채널 주제를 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는 좀 더 빠르게 <laughs> 세 번째 콩즈TV 주제로 좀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